수는 웨다나라는 것을 번역한 말인데요. 어떤 번역자는 이것을 수라고 번역했고 또 어떤 번역자는 통이라고 번역했어요. 받을 숫자의 글자를 보면 위에 있는 손톱조자의 모양이 다른 손을 의미하고요. 그 다음에 또자도 손을 의미하는 거거든요. 중간에 이제 이 멱자가 배를 의미하는 글자예요. 그래서 배를 놓고 서로 거래한다는 의미를 가져요. 그러니까 배를 주고 사, 사고 파는 행위 죠. 서로. 그런 것을 이제 수라고 말하죠. 그래서 사실은 이 수라는 글자가 준다는 의미와 받는다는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는 글자예요. 근데 후세에 쓰면서 준다는 것을 따로 의미를 떼어놔서 앞에다가 손숫자를 넣어서 줄 숫자로 지금은 쓰고 있고, 근데 고대 한자에서는 이게 주고받는다는 의미를 가져요. 그러니까 삼사화합에 의해서 촉이 드러나게 되면 그때 비로소 느낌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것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의미라는 거죠.